코로나19 확산으로 각급 학교 비대면 수업 비중이 늘고 있는데요. 학생들을 직접 지도한 빈도는 줄었지만 교권 침해 상담 건수는 오히려 늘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온라인 수업 중 교사를 상대로 한 사이버 교권 침해까지 등장하는 등 그 유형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그 실태를 신홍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17년 문을 연 충북교권보호지원센터. 이곳에 접수된 교권 침해 상담 건수는 개관 첫 해 181건에서 이듬해 893건, 2019년에는 909건으로 해마다 급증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일선학교 비대면 수업이 보편화되면서 교사들이 학생들을 직접 지도할 빈도가 줄었지만 교권 침해 상담은 1,326건으로 1년 전보다 45.9%포인트 늘었습니다. 상담 교원 수는 전년도와 비슷했지만 상담하는 횟수가 증가한 겁니다. 그 유형도 다양해졌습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인한 환경변화 직무 스트레스, 학생과의 관계 형성과 소통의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는 교사를 상대로 하는 사이버 교권 침해가 대표적입니다.
이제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시간이 많이 있으면서 학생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한 생활 지도에 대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기 어려움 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현재 상태라든지 어떤 심리 상태, 정서적인 상태 등을 파악하는 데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달 한국교총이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코로나19 이후 교육활동 스트레스가 더 심하다고 답한 교원은 10명 중 8명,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설문조사에서도 교사 2명 중 1명은 원격 수업 관련 교권 침해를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업이나 학사 진행 과정에서 불거지는 소통 한계에 학부모로부터 받는 교사들의 직무 스트레스도 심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하고 관련돼서 비대면 접촉이 많다 보니까 학생과 선생님들 간에 또는 학부모와 선생님들 간에 사이버상에서 교권 침해가 종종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문제는 이 같은 사례에도 교권 보호를 위한 제도적 장치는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교권 침해 상담 유형 가운데 많은 부분을 현행 교원 지휘법령에 규정된 사안이 아니어서 피해 교원을 지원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학교마다 교권보호위원회가 있어 문제가 발생했을 때 활용할 수는 있지만 학생만 징계 등의 처분이 가능하고 학부모의 교권 침해에 대해선 권고 외에 할 수 있는 조치가 사실상 없습니다.
교원 지휘법에서는 교육활동 침해 행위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교육활동 중에 학생 및 보호자 등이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하는 경우에 한해서 지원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교권은 되게 폭이 넓은데 선생님들이 원하는 만큼의 저희 교권보호지원센터가 지원을 못 해드리는 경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원격 수업의 부가적인 행정 업무와 방역, 여기에 새로운 유형의 교권 침해까지 코로나 시대 실질적인 교권 보호를 위한 제도적 개선과 지원이 시급해 보입니다. HCN 뉴스 신홍경입니다.